그럼 조금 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조금 전까지
아, 잠깐만. 맞지? 방송. 아, 되네? 되네, 되네. 세팅 빨리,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좀 멈췄지? 잠시만요. 채팅. 빰빰빰빰빰. 안녕하십니까. Hi hi. Hi hi. 아이고, 새 집에 오셔도 뭐 휴지 같은 건 들고 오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음흠. 배경이 달라졌죠? 저 이제 이렇게 쫙 뻗어도 완전 공간이 남아요. 예. 완전 엄청나죠? 장난 아니죠? 음흠. Yes. 안녕하세요. 따란. 새 부스와 함께 찾아온 짧방. 그러니까 원래 방송을 지금 오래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긴 한데 그 집에 와가지고 녹음할 게 좀 있어가지고 호다다다다다닥 하고 그리고 이제 잠깐이라도 여러분들을 이제 만나러 이제 왔습니다. 뭔가 마이크 들리는 것도 좀 달라지지 않았어요? 조금 살짝 이제 공간감이 느껴지는 그런, 예. 오랜만에 보니까 좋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쁘죠, 예쁘죠? 아주 넓어졌습니다. 염상진 목소리 들으면 뛰다 왔습니다. 하, 태백산맥 재밌죠? 음, 맞아요. 깔끔하죠? 그래서 아주 아주 즐겁게. 오케이. 어, 이 정도면 좀 밝아진 것 같은데? 히히. 감사합니다.
<coughs> 아니 이게 원래는 여러분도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뭐 가지러 나갈 때 막 이제 어, 잠시만요 이제 가고 이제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은 전혀 그렇지 않다. 전혀 그렇지 않다. 공간이 공간이 완전 넓어졌다. 기분이가 좋다. 아주 좋다. 그쵸? 그러니까요. 하지만 이제 봐봐요. 원래 제가 이렇게 등하면 탁 닿았는데 여기서 팔을 뻗으면 손가락만 닿아. 얼마나 넓어. 짜란. 쭉쭉쭉. 완전. 양팔을 쫙 뻗으면 겨우 닿는다. 한 번에 이렇게 하지 못한다. 뭐 천장은 언제나 높았지만은 그쵸? 엄청. 이거 뭐 여기서 사실 자도 됩니다. 잠도 가능. 완전 가능. 아, 근데 그 전에 잠시만요. 저 간식 좀 들고. 여러분, 소리가 들려요? 문도 생겼어요. 아, 완전 대박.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통화 좀 잠깐만. 잠깐만. 네, 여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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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 그 일단은 제가 목요일 날 하면은 아침 아홉 시에 네. 음. 오늘 나오셨어요? 오전 오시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잠시만요. 뭐지? 펌이 바닥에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음. 아, 일 연락이었습니다. 감사하게도. 감사하게도 일 연락이었다. 근데 여러분, 저 지금 밖에서 전화하고 왔는데 안 들렸죠? 완전 안 들렸죠? 대박이에요, 대박.
깜짝 놀랐죠? 잠시만요. 오케이. 완전 새 부스 너무 좋다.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간식, 먹고 남은 말라버린, 어? 말랐다! 초코링, 초코링 도넛. 최애 간식 초코링 도넛. 음. 마르긴 했는데 말라도 마른 대로 전 좋아합니다. 음. 저도 보니까 좋은데요. 음, 음, 음. No, no. 던킨 no, no. 제가 좋아하는 동네 도넛입니다. 그냥 프랜차이즈 아니고 그냥 일반 개인 가게. 여기에 그 초코링을 정말 좋아요. 진짜 좋아요. 너무 초코링 많이 먹어가지고 초코링 손님 오셨다고 하실 정도로. 근데 이제 아쉽게도 좀 멀어져가지고 쉽게는 가지 못할 것 같아요. 음. 음. 괜찮아요. 그럴 수 있지. 먹으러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여튼 맞아요. 그리고 여튼 저는 부스 적응 중입니다. 부스 적응 중. 단점! 단점이 있어요. 이 현재 부스를 바꾼 상태에서의 단점!
그 기존에 제가 이제 홈레코딩으로 일을 막 이제 하고 그랬단 말이죠. 근데 그 그때 전 부스에서 이제 홈레코딩을 했었을 때, 음, 그 이제 소리가 아무래도 조금 먹먹하단 말이에요. 공간이 좁고 이제 그래가지고 소리가 조금 살짝 먹먹하게 들어갔었던 게 있는데, 이번에 이제 바꾸면서 더 공간이 넓어지니까 마이크는 똑같은데 약간 그 들리는 소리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했던 거 수정 녹음 들어오면 전면 재녹음 에이에스, 전면 재녹음 에이에스. 지금 웬만해서 이게 애매하다 싶으면 싹 다 재녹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지 이제 뭐지? 하지만 이제 그렇게 이제 녹음을 해드려야 그 클라이언트 분들 쪽에서도 아무래도 좀 그 튀잖아요, 사실 튀잖아요. 그리고 어쨌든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거를 이제 아시면은 더 이제 또 좋아해 주실 테니까. 사실 이제 이 부스는 제가 산 거는 아닙니다. 저 이제 그 대원의 창영 선배님한테 선물로 받았어요. 선물이라고 해야 할까? 아니 이제 안 쓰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넘겨받게 됐는데, 그리고 선배님 이제 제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제 좀 그 부스가 필요한데 이제 해갖고 얼마를 드리면 될까요? 음, 그냥 공짜로 가져가세요. 그래서, 에? 그럴 순 없다. 맨입으로 닦을 수 없다. 음, 음, 돈 필요 없다. 안 받겠다. 그래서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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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맛있는 걸 사드리기로 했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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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걸로 찾아보려고요. 찾아보고 있어요. 솔직히 이거 진짜 제가 밥을 몇 번을 사드려야 함. 근데 어쨌든 이제 그렇게 해서 제가 기존에 있었던 부스도 이제 처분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래가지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창영 선배님이 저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그 마음을 저는 이제 혜준이에게 넘겨줬습니다. 제가 기존에 쓰던 천막 부스는 혜준이에게 넘어갔어요. 제가 이제 준비하면서 부스 다 해체해가지고 제 차에 실어서 이제 혜준이 집까지. 귀로는 그날이 이 그날이 롤드컵 결승이었다.
그래서 귀로 들으면서 이제 운전을 해서 갖다 주고 했죠. 아, 커피 머신은 커피 머신 그, 그 승효에게 이제 줬죠. 그러니까 저는 커피를 커피 머신으로도 먹기는 하는데 집에서 내려 먹는 게 조금 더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아유 뭐 죄송할 게 아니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승효 형이 커피 머신이 이제 내가 이제 나눔하겠다 했더니 어 그럼 나! 라고 손을 들어길래 바로 이제 제가 다 해가지고 갖다 줬죠. 원두까지도 해서 또 이제 서비스 확실하게 갖다 줬습니다. 하여튼 뭐 창영 선배에게는 맛있는 밥과 맛있는 거를 사드릴 예정이고, 저도 이제 받은 만큼 또 나눠야죠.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이제 농담으로 치면은 뭐 짬처리다 할 수도 있기는 한데 어쨌든 다 최대한 쓸만한 것들만 그렇게 나눔을 한 거고, 그렇게 해서 각자 다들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그날 롤드컵 들으면서 되게 재밌게 했죠. 근데 오늘 불탔던데? <laughs> 불탔던데요. 저희 팀 불타고 있던데요. 조졌어요. <laughs> 큰일 났어요. 아, 어쩔 수 없죠. 계약은 선수들의 의견을 존중해야 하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까비까비지만 뭐 그럴 수 있다. 음. 구마유시 선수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티원에서 다른 팀으로 가셔도 힘내세요. 응원할게요. 흑. 슬프지만 어쩔 수 없지. 그게 선택이라면. 음. 아, 그러니까 그 티원의 강아지도 룽지더라고요. 룽지. 그러니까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제가 잠깐만요. 헤헤. 그거 아세요? 제 부스에는 제 부스에는 에어컨도 있습니다. 환풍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제 그 이거 요한 형이 선물로 줬었는데 케냐 그거랑 그다음에 혹시 여러분 엔네아드라는 작품 기억하십니까?
아누비스. 예전에 그 뭐였지? 에이케이 플라자에서 그거 할 때 가서 샀었거든요. 그래서 아누비스 있고, 그리고 짜잔, 미샤, 미샤까지도 함께하는, 그리고 다른 얘도 이제 같이 있고요. 요술봉 두 개와 등등등등 등등등 많은 친구들이 있답니다. 그 전에 생일 카페 때 받았던 페이커 그 춘식이 인형도 있어요. 그리고 뭐 다양한 뭐 그림 같은 것도 걸어놨고, 그래서 이제 부스가 넓어지니까 아, 밤새 있어도 되죠. 사실 자도 됩니다. 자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상황이에요. 게다가 이제 요즘 들어서 제가 조금 빠진, 아 그래, 공간이 넓어지니까 지, 여기에 이제 놀 데가 많아요. 제 요즘 제가 좋아하는 게임, 보드게임 히스터, 이제 이런 거, 간장공장 공장장, 스위스 사는 스미스 씨라는 그런 발음 게임입니다. 요즘 이제 이런 것들을 또 좋아하고 있죠. 여러분 그것도 아십니까? 데바데가, 어? 잠시, 데바데 말고 플라워샵 또 열린다고요? 오! 좋은데? 플샵. 잠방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캠을 이제 해야 하니까. 아, 이것도 재밌어요. 탑텐 티비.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제 그 카드를 보면은, 카드 나오라. 이것도야. 자, 점심을 예, 보세요, 보세요. 짜란. 점심을 먹으러 식당에 간 당신, 식사를 하다 보니 반찬이 부족하네요. 사장님 반찬 좀 더 주세요 라고 외쳐보세요. 자, 이제 이런 같은 그 숫자 카드가 있는데 일이 작은 거고 십이 큰 겁니다. 그래서 소심한 말투부터 자신감이 넘치는 말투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사, 사장님 저 그 반찬 좀 이라고 하다가 시끄러워요. 사장님 저희 반찬 좀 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하면서 순서를 맞추는 게임이다. 그리고 지금 제가 빨리 까고 싶은 가장 큰 거, 아우 무거워 진짜. 어이자 다란 뽀범.
아, 아 힘들어. 너무 무거워요. 데바데 보드게임입니다. 아, 샀죠. 당연히. 저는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재미있었어요. 한 판 해보고 재미있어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아이고, 따란, 이런 식으로 살인마들 피규어도 다 있고요. 저런 한 열여섯 종씩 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살인마와 생존자가 있고요. 발전기도 있고 갈고리도 있어요. 갈고리 이런 것도 있죠. 신기하죠? 그래서 이번에 그 누구 이제 놀러 오거나 아니면 아, 파티룸 같은 거 잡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이랑 놀려고요. 그러고 있다. 이게 되게 다양한 것들이 많습니다. 요즘 보드게임. 어, 채색해야 돼요. 채색해야죠. 채색은 안 할 수 없어요. 저는 도색 인-, 인간이기 때문에 꼭 해야 합니다. 자, 지금 잠시 피크민 버섯 들어가야 돼서 채색 방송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공간이 어떻게 될지 좀 몰라가지고 그동안은 못했었는데 앞으로는 채색 방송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간이 넓어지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원래 이 공간이 이 정도란 말이에요. 어, 이 정도? 근데 뭐야, 어디 정도야? 이렇게 보시면 이, 이 정도 길이가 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여기 아래에도 채색을 할 때 쓰는 이제 많이 한 자국이 남죠? 이제 이런 그 도색판, 보드판을 이제 해놔서 아마 이걸 가지고 또 나중에 방송을 하지 않을까 싶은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많은 걸 할 수 있다. 제가 이 방에 너무 뭐 많은 걸 튀어가지고 뭐 이제 지우지 못하는 상황이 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아니라면은 웬만하면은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그거 맞음. 그, 그거 맞음. 빼고 다요. 이거 빼곤 다 할 수 있지. 아유, 브금 왜 이렇게 시끄러? 음. 좋아. 녹음할 때는 에어